안녕하세요. 오늘은 원래 대구 북구팀이 서명대회를 하는 날인데요. 오늘 비가 오는 관계로 서명대가 취소되었습니다. 아, 그래서 시간이 좀 나서 제가 또 이 피켓을 몇 장 만들어 봤거든요. 어, 피켓 요거 저번에 우리 공화당 로고가 있는 거를 제가 위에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, 어, 그때 우리 공화당 로고를 어, 그때는 처음에 이거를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하니까 제가 쓴 글씨가 너무 죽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보니까 요거를 빨간색까지만 잘라서 요렇게 하고요. 이렇게 글씨가 사이가 좀 떨어지다 보니까 아, 밑에 글씨도 확연하게 드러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요거는 저번에 만들었던 걸 또 활용을 했고요. 요 두 장은 오늘 일요일인 관계로 문구점에서 어, 문구점을 가보니까 전부 문을 닫아 놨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번에 남은 요 종이가 있어서 요거를 했는데 요거는 두께가 좀 얇아요. 그래서 일단 만들어서 내일 종이를 하나 더 사서 왼쪽 저 종이 같이 두꺼운 걸로 만들려고 어, 요렇게 테이프를 붙여서 내일 다시 한번 붙여볼까 합니다. 어, 요거 만들다 보니까 제가 이제 유튜브를 어, 하다 보니까 이렇게 구독자 수가 백 명이 넘다 보니까 이렇게 어느 정도 노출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는 지인이 하는 말로 지인분께서도 어, 이렇게 제가 저번에 찍었던 요거 일 인 피켓이 요게 자기 유튜브에 뜨더래요. 그래서 제가 어, 일 인시 피켓을 이렇게 밖에서 하는 것도 참 중요한데 이 유튜브의 중요성을 또 알게 되었어요. 유튜브에서 이렇게 노출되다 보면은 어, 이런 게 어느 일반인이 보면은 또 공감하는 부분도 있을 것 같고 유튜브를 어, 참 잘 만들었다 싶은 생각도 듭니다. 혹시 여러분들도 이렇게 자기의 어, 생각 같은 거나 뭐 자기 의사를 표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해 보시고 유튜브를 통해서 알리는 방법도 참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도 오늘 그 사실을 알고 제가 일 인 시에 밖에서 하는 게 가장 좋지만은 못할 경우에는 이렇게 유튜브를 찍어서 이렇게 알린다면 이것도 어느 정도의 효과는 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자기 의사를 어, 표출할 수 있는 일 인시 피켓 많이 만들어서 망해가는 나라를 살릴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어, 노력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